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요. 그것은 오늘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를 복을 주겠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겠다 하는 겁니다. 물론 사람들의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르죠. 어떤 사람은 물질이 많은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건강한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그것은 이 건강을 잃어본 사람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경험치를 따라 이 행복의 기준이 약간 다를 수가 있으나, 그러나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 자기에게 삶의 만족이 찾아왔을 때 행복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어디에 있었더냐 할 때, 여러분, 이 에덴 동산이 가장 행복했던 그러한 순간의 기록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사람을 만드신 이후에 이렇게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사람을 지어서 살게 하신, 그래서 아담과 하와 에덴 동산에서 살았던 그때가 우리 사람들은 영적으로 또 육신적으로 모든 삶 속에서 경험적으로 가장 행복했던 그런 순간이 아니었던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그야말로 이 행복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인생의 삶 속에서 성경의 기록을 통해 보았던 것처럼 정말 행복한 것이 있겠느냐 할 정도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고 또 돌부리에 넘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죄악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인생의 역사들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이 말씀이 내가 너를 행복한 존재로 삼겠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너를 행복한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가도록 하겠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말씀이 곧 우리에게 적용될 때 우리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21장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서 그 세상을 보니까 눈물이 없고 또 곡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이런 이 세상이 펼쳐지는데 마치 에덴 동산의 어떤 행복이 다시 찾아오는 그런 순간들이 요한계시록에 기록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렇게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세상은 우리 지금 현재 경험할 수 없는 무엇인가 새로운 세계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를 복 있는 자가 되겠다고 하시는 말씀 안에서 그런 것들을 경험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 나그네 인생료를 살아가고 또 죄악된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복하고 만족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도록 복 있는 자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인간의 행복이라고 하는 가장 큰 은혜 가운데 복 있는 자의 삶이 어떤 상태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도 그렇고 또 마지막에 우리에게 성취가 될 저 새하늘과 새 땅의 어떤 그런 모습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러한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성취되는 그러한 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 땅에 펼쳐진 그러한 아주 중대한 표본이 에덴 동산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라고 할 때 우리에게 나라의 3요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 시간에 다 배웠던 것처럼 이 나라가 되려고 하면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세 가지 요소가 갖춰져야 됩니다. 백성이 있어야 되고 또 땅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대한 주권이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 세 가지 요소가 비로소 이렇게 충족이 될 때 비로소 나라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일본의 압제에 36년에 있을 동안에 우리 나라를 잃어버렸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왜 나라를 잃어버렸다고 말합니까? 우리 땅이 있었고 우리나라 백성이 여전히 존재했는데 왜 나라를 잃어버렸다고 말합니까? 주권을 상실했기 때문에 잃어버렸다고 하는 거죠. 땅은 있지만, 그리고 백성들은 그 땅에 살고 있었지만 주권을 잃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보통 이렇게 이 나라를 잃어버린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형국은 보통 주권을 잃어버렸을 때 이제 나라를 잃어버린 그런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세계 속에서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에덴이라고 하는 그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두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살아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주권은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왔는데 약속이지요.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이 실현되는 겁니다.
내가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은 네가 임의로 다 먹지만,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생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고 하는 하나님의 그 명령, 그것이 이제 사람과의 약속과 언약이 되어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그 하나님의 주권이 실현될 때 그 땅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백성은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의 이 명령을 어기지 않습니까? 약속을 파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잃어버린 그 땅이 되는 것이고, 잃어버린 백성이 되는 것이고, 결국 그 땅에서 쫓겨나고 불행한 백성이 되고 행복하지 않는 인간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에덴 동산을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가, 진정한 은혜가 무엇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회복이 되는 때가 있는데, 그 회복해 나가는 그때의 과정들을 성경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 알려주고 있는 대표적인 아주 중요한 우리에게 포인트가 되는 이 말씀이 바로 창세기 12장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 주시는 행복, 하나님 주시는 그 은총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비로소 이제 창세기 12장에 이 땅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면서 너는 이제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그곳으로 가라. 그곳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 되는 것이죠. 비록 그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이 이제 홀을 단신 메소포타미아를 떠나가지고 하란을 거쳐서 도착하는 그런 땅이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나중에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통하여 그 민족을 이루고 그 백성을 이루고 그 나라를 이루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도록 하는 약속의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이 국한된 그런 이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주권이 펼쳐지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맺으신 언약입니다. 시내산을 통하여 맺은 언약이죠. 저 에덴 동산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펼쳐가는 이러한 역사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삼겠다는 말이고, 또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땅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 시대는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그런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잠정적 하나님의 나라인 가나안 땅에서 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내가 너에게 줄 그런 약속의 땅인데 그 땅을 내가 너와 자손에게 영원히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라고 말합니까? 거룩하게 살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거룩하지 않은 것은 다 쫓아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거룩한 백성이 될 뿐 아니라 거룩하지 않은 것들은 다 몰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있는 그 민족들을 다 쫓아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사는 백성들만 쫓아내야 되는 문제가 아니라 자기들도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에 보니까 그 땅이 너희를 토해낼 것이다. 하나님은 이미 그 땅을 거룩하게 하셨는데 거룩하지 않은 것들을 하나님은 토해낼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데 저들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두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죠. 이방의 풍습을 따라하고 가나안 민족들의 그 풍습을 따라하고 저들의 모든 이 우상을 따라 섬기고 그리고 저들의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저들이 이스라엘 백성인지 가나안 땅에 사는 백성인지 우리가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돼버리니까 여러분, 결과적으로 북쪽 이스라엘은 아수르의 멸망을 받고 남쪽 유다는 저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므로 여러분, 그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쫓겨가지 않습니까? 왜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그건 단순히 그들이 국력이 약해서가 아니에요. 국제 정세 가운데 이스라엘이 저 아수르보다 국력이 약하고 저 바벨론보다 군사력이 약하기 때문에 침공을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멸망을 받은 그런 역학관계 속에서 벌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에서 저들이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결국은 가나안 땅이 저들을 토해낸 것이라 이 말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펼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회복을 하게 하시죠. 회복을 하게 하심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서 1차, 2차, 3차 귀환을 통하여 이렇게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을 하고 애를 쓰고 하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고 새 언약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그래서 우리에게 새 언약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저 구약에 받았던 모든 언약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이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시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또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받은 땅이 무엇입니까? 이제는 전 세계입니다. 구약에서는 가나안이라고 하는 특정된 그런 땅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이렇게 저들이 하나님이 저들에게 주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이러한 선민에 의해서 하나님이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지만, 이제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영역이 이렇게 확대가 됐어요. 우주적 복음을 통하여 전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의 영역이 된 것이고, 전 세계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래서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지금 전달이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역을 펼쳐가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을 받은 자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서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내가 너를 복을 주겠다. 내가 너를 이 땅에 복 있는 자로 세워주겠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우리는 그저 이 땅을 이 세상의 어떤 문화와 문명 속에 살아가는 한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은 아닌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21세기라고 하는, 아니 지금 초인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초인류 시대의 그녀 문화의 어떤 한 측면에서의 우리 인간으로서의 모습만 갖추고 살아가면 되는 것은 결코 아님을 깨달아야 됩니다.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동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는데 너는 복이 되라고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땅을 실현한다고 할 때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현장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펼쳐가는 것입니까? 그 약속을 지켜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 세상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는 실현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있는 것이고, 그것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게 함으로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면서 아주 중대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우리 관점이 그렇게 중대한 거예요. 우리 시선이 그렇게 중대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저 여러분, 이 세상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렵다, 그냥 모든 사람이 어려우니까 우리도 함께 어렵게 살아가자, 힘드니까 다 함께 힘들게 살아가자. 물론 그거는 뭐 일반적인 것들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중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중단됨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할 때 흉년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환난 아닙니까? 고난 아닙니까? 가나안 땅에 살 수 없을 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흉년이 찾아오고 또 어떤 전쟁이 일어나고 또 어떤 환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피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갈 때 그 환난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애굽 땅에서 다시 가나안으로 올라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의 근원이 되어서 축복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이 세상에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사명은 변함이 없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이루어가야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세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은 약속을 우리에게 실현하는 거예요. 약속을 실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어떤 약속을 주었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면 이 절이 어떻게 된다 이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 가나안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가나안 땅인지 아직 모릅니다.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실체를 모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죠. 그러면 그 다음에 그 명령대로 하면 어떻게 된다 이 말입니까? 2절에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습니다. 더 나아가서 3절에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도 이런 약속을 주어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드릴 때도 시내산에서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너는 내 백성이 되라 이 말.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이 말을 하셨죠? 여러분 그 말의 중심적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내 백성이 되고 내가 내 하나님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냥 군신 관계로 이렇게 어떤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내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풍습을 따르거나 세상의 논리나 세상의 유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 하고 계명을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받은 십계명은 저 가나안 땅에서 펼쳐지는 가나안 땅의 백성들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입니다. 정말 하나도 맞지 않는 삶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한 가나안 땅은 정말 계명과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말씀했는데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신들을 섬겼습니까? 가나안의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대표적인 신이 바알과 아세라와 뭐 이런 몰록과 뭐 이런 신들이죠. 그런 다신을 섬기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다신을 섬기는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신주의가 아니라 유일신주의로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신주의를 살아가는 그런 이 철학과 그런 신념과 그런 정신세계와 그런 사회적 문화가 있는 곳에서 유일신, 다시 말하면 여호와만을 섬기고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이 뭐가 어렵겠느냐라고 말하지만 사회 자체가, 그 세계 자체가 정신이, 사상이, 문화가 다신주의예요. 거기에서 유일신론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면서 그 모든 다신주의의 삶을 살아가는 세계 속에서 유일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한 가나안 땅에는 그야말로 타락한 세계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동성애나 그 당시에도 뭐 이런 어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성적인 타락의 문화가 얼마나 컸는지 모릅니다. 그 문화 자체가 그런 거예요.
지금 고고학적인 발굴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전달되는 그런 정보를 통해서도 보면 그야말로 얼마나 문화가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성적으로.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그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남의 이웃 것을 탐하지 말고 살아가야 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문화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명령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이 부모 공경도 마찬가지예요. 가나안 땅에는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도 없습니다. 그런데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이러한 명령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받은 그 계명은 그 시대의 상황이나 그 시대의 어떤 정신이나 그 시대의 사상이나 그 시대의 철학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너희가 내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나는 너희 하나님이고 너는 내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은 그런 관계 속에서 너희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거룩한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 축복을, 그런 거룩한 삶을 통하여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행복하고 또 즐겁고 감사가 충만한 그런 백성이 되도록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죠. 지금 시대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지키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펼쳐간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냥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21세기에 살아가는 이러한 역사 속에서 그저 한 인간으로 살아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직장 다니고 뭐 우리가 이렇게 돈벌이하고 또 우리가 뭐 이렇게 한 가정의 가족 문화를 이뤄가면서 이 현대 문화 속에 살아가는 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주님의 백성들은 그런 삶의 전부가 아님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입니다. 그것이 선교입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이 땅에 펼쳐진 하나님의 나라가 그 제자들을 통해서 확장돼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 그 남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확장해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확장해 가는 그 과정들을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정말 피눈물 나는 노력이 그들에게 수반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찾아온 것이 환난이었고 고난이었고 고통이었고 아픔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런 일을 행할 때 그냥 고통스러운데 굶고 괴롭고 힘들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고난이 찾아왔는데 그런 고난 때문에 뭐 이렇게 괴로움만이 가득했느냐? 아니요. 그런 괴로움 속에서 힘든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어요. 그 고난보다 더 큰 은혜가, 그 모든 어려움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저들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 기쁨과 그런 즐거움과 그런 축복이 없이 어떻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목세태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런 길이지만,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의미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때로는 고난이, 때로는 여러 가지 환난이 우리를 찾아오고 또 우리를 제약하는 일이 없지는 않으나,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감에 있어서 더 큰 은혜가 있다 이 말입니다. 더 큰 감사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도 정말 얼마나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이 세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찾아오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그렇게 중대한 겁니다. 여러분이 우리 연초가 되어서 우리 연말에 다 직분을 이렇게 다시 직원을 임명을 받고 또 각자의 사명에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서가 있어야 되는데, 뭐 연말에 이런 일 때문에 직원 임명식도 이렇게 못했습니다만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사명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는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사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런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우리의 몫에 텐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정말 하나님 앞에 여러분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은 사명감에 불타는 것이고, 어려움 가운데서 주의 일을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고, 그런 은혜 가운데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것이고, 그것이 잘 안 될 때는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그런 연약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힘을 달라고 또 기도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매달리면서 또 주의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감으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런 말씀을 여러분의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을 위해서 세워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